안녕하세요. 히람뮤직의 히람입니다. 네, 오늘은 어, 제가 쓰고 있는 YAMAHA S 구십 엑스에스의 음색 세팅 어떻게 하는지 여쭤보셔가지고 그거에 대한 영상 찍어보려고 해요. 먼저 레이어를 설정하시기 전에 내가 파트 일 번에 설정할 음색을 먼저 찾아줘요. 저는 약간 먹먹한 음색을 좋아해가지고 발라드 할 때는 Intimate 에스 식스 이걸로 하고, 빠른 곡 할 때는 어택이 있고 좀 청량한 그런 음색을 좋아해서 Full Concert Grand 이 음색으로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먼저 일 번으로 할 어, 음색을 정하고 어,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레이어를 눌러줘요. 레이어를 눌러주면은 이제 내가 이 번으로 할 음색을 여기 레이어에서 선택하시면 돼요. 기본 세팅은 스트링으로 되어 있고요. 여기에서 뭐 피아노, 키보드, 오르간, 기타, 베이스, 스트링, 뭐 브라스 이런 식으로 다른 레이어를 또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. 먼저 스트링으로 한번 해볼까요? 엔터를 누르시면은 기본 세팅이 피더블유엠 Simple이라고 되어 있는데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? 이게 마음에 안 드시면 이제 다른 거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하시면 돼요. 기본 세팅이 <laughs> 역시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스트링 패드의 역할을 굉장히 잘하는 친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원하는 레이어를 선택을 하셔서 엔터를 누르시고요. 엔터를 누르시면은 퍼포먼스의 에이 일 번이 방금 내가 선택한 레이어가 되는 거예요. Intimate하고 어, 피더블유엠 그게 되는 거죠. 레이어 기본 세팅이 첫 번째 레이어가 백이십칠 볼륨이 돼 있고요. 두 번째 레이어는 처음부터 딱 백으로 설정이 돼 있어요. 근데 이거를 바꾸고 싶으시면은 바로 내리면은 적용이 안 되고요. 한번 올렸다가 한번 내렸다가 올리셔야지 적용이 됩니다. 이렇게요. 또 삼 번의 음색을 또 추가를 하고 싶다 이렇게 하시면은 파트, 어, 삼 번 누르시고 레이어를 다시 눌러요. 그러면은 이제 삼 번에 대한 레이어를 뭘 할 건지를 이제 여기에서 정하시면 돼요. 레이어 삼 번에는 패드를 한번 해볼게요. 두 번 누르면 패드가 되죠. 패드에서 들어보시고 원하시는 레이어를 선택하셔가지고 마찬가지로 엔터를 눌러줍니다. 그러면은 이제 일 번은 아까 그 Intimate 건반, 이 번은 스트링, 삼 번은 이제 패드가 되는 거예요. 이제 사 번도 같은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? 레이어 이렇게 눌러가지고 지금 이게 네 개가 다 있는 음색이 지금 나오는 거예요. 근데 난 지금 사 번만 듣고 싶으니까 사 번만 이렇게 하면 어, 저는 이피 음색을 한번 넣어볼게요. 이렇게 해서 엔터를 이제 누르시면은 네, 사 번에는 이제 이렇게 이피가 들어가게 됐습니다. 저장이 되는 게 아니고 이거를 내가 다음번에도 껐다 킨 후에도 계속 쓰고 싶다 하시면은 여기 스토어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. 그러면은 몇 번에 저장할 건지가 나오거든요. 원하시는 곳에 저는 오 번에다가 저장을 해보겠습니다. 진짜냐고? 맞습니다. 에이 오 번은 제가 아까 세팅해 놓은 그 값이 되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하고 얘는 하고 얘는 패드. 마찬가지로 여기 볼륨은 한번 올렸다가 내려서 이렇게 조정을 하시면 되고요. 내가 사 번만 쓰고 싶다. 그러면 이렇게 사 번만 선택하시면 됩니다. 제가 쓰는 음색 한번 알려드릴게요. 제가 주로 쓰는 게 이렇게 세 가지예요. 어, 일 번은 제가 발라드 때 주로 쓰는 음색. 방금 제가 어, 일 번으로 세팅했던 Intimate 에스 식스가 일 번으로 세팅이 돼 있고 이 번은 패드가 돼 있어요. 아날로그 패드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삼 번은 제가 빠른 곡 할 때 쓰는 Full Concert Grand 이걸로 돼 있어요. 그래서 뭐 이렇게 이렇게 쓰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이렇게 쓰든지 아니면 이렇게 쓰든지 저는 지금 이렇게 어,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이거를 딱 찾아가고 싶다 그러면은 폼에서 선택했던 번호를 누르시면은 이제 여기 이렇게 내가 했던 게 이렇게 나옵니다. 근데 어떤 음색을 지금 선택하고 있는지는 안 나와요. 제가 아까 이 번 스트링 했죠? 굉장히 소리가 작게 나오고 있는데 어. 이런 식으로 네, 이렇게 나옵니다. 설명이 잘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궁금한 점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